아이고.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또 이제 일주일 만에 뵙네요. 일단 영상 많이 못 올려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하고 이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제가 배드워즈 하면서 또 재밌는 키트를 하나 찾았거든요. 자, 이번 50렙 키트인 일렉트라인데 이제 일렉트라를 쓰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50렙 키트 치곤 그렇게 안 좋다는 인식이 많았는데 계속 쓰다 보니까 파해법을 좀 찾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일렉트라를 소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일렉트라 한 명 더 있다 우리 팀에. 뭐야, 상대팀에도 한 명 있는데. 뭐야, 일렉트라 은근 많네? 뭐야, 사람들 안 좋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쓴 사람 많구나. 그리고 이번에 할로윈 기념해가지고 맵 여러 개가 많이 돌아왔잖아요. 이거 진짜 옛날 맵인데, 이야, 추억 돋는다. 1년 전 이 맵이 아마 1년이 넘었을 거거든요. 이야, 옛날 생각나네. 자, 이제 일렉트라 할 때 이제 잡기술 하나만 알려드리자면, 이제 일렉트라는 스킬을 쓰면 한번 점프를 합니다. 그래서 점프 대시 점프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3칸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활용해가지고 4칸까지 올라갈 수 있었거든요. 대시 잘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야, 5칸까지 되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높게 점프가 가능하다는 점. 이제 이 대시를 얼마나 잘 쓰냐에 따라 이제 일렉트라의 숙련도가 갈리겠죠. 이제 약간 옛날 보이드 느낌이 나긴 나요. 옛날 제이드? 옛날 제이드 사거리가 엄청 길었잖아요. 일렉트라도 사거리가 되게 길거든요. 여기서 뭐야? R키가 안 눌려! 뭐야? 오케이, 방금은 버그였던 걸로. 아무튼 되게 좋습니다. 이 친구 뭐야? 이렇게 추격할 때도 되게 좋거든요. 여기서 R R. 오케이, 잘 가고. 우와, 다이아 18개 뭐야? 이거 대시 쿨 타임도 생각보다 길지 않아가지고 쓸만해요. 쿨 타임이 좀 더 짧았더라면 이제 좋았을 수도 있겠는데 쓸만합니다. 이런 식으로 낙뎀도 쉽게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이 키트가 좋은 게 이제 도망가는 거랑 상대 따라붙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이제 시프트를 달리기 하면서 대시를 쓰면은 달리기 한번 풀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시프트를 한번 다시 눌러줘야 돼요. 이게 조금 불편한 점? 이거 달리기 상태가 유지가 돼야 좋은데, 근데 옛날 보이드 제이드도 아마 안 됐을 거거든요. 자, 그리고 또 일렉트라가 개사기인 이유 하나, 이제 피흡을 하는 걸 자주 쓰잖아요 요즘. 근데 일렉트라는 이제 썬더 대시에 그 전기가 묻어가지고 치유 감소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들 카운터 치기에도 매우 좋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2의 보이드 그런 느낌인 거죠. 피흡이 없지만 이제 오히려 치유를 감소시키는.
오케이, 잘 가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꿀팁. 이렇게 싸우다가 아니, 좀 이따 보여줄게. 기다려봐. 이렇게 잘 가고. 이렇게 싸우다가 대시로 적 뒤로 이동하면 이게 만약 적이라 쳐요. 이렇게 싸우다가 갑자기 뒤로 가서 이렇게 때리면 상대가 반응을 못 하거든요. 웬만한 고수도 이제 이거는 저도 이건 반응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제 일렉트라 쓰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야 얘 망치 요즘 누가 그 건틀렛 쓰냐? 오, 야 226 데미지 뭐야. 오케이, 잘 가고. 와우, 죽을 뻔했네. 그 보이드였으면 그냥 아래에서 도끼 써가지고 떨궜을 텐데. 예, 잘 가고. 다이아몬드 가디언 나온다. 이거 바로 가야겠다. 여기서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도박 한번 해봐. 오, 된다. 이 거리가 되네. 뭐, 이 친구 화났다, 나한테. 뭐야. 어떻게, 왜 죽었어, 쟤. 내가 진 줄 알고 그냥 도망쳤는데. 야! 그거 내 거야, 이놈아! 아, 이 여자 베이컨 이거. 친구야, 어딜 그렇게 도망가. 싸움을 걸었으면, 야, 어? <laughs> 저 친구 다이아 망치 사는데 떨어졌어. 어떡해. 야, 너네보다 뭐냐, 해골이 더 PVP 잘한다. <laughs> 얘들아, 왜 올라오질 못해. 얘들아, 점프, 점프. 그렇지, 잘한다.
그래서 이렇게 블럭 하나 <laughs> 쌓아놓고 그냥 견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야, 네 친구 그냥 간다. 오, 온다, 온다. 네, 잘 가고. <laughs> 얘들아, 왜 건너오질 못하니? 같이 숨어가지고 뭐해, 뭐 숨바꼭질해? 꼭꼭 숨어라. 안 보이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대시 이거 거리 조절 못하는구나. 야, 우리 팀은 스모크 뭐야? 지금 한 명 저기 가디언 먹으러 갔으니까 그냥 지금 부시자. 지금 아니면 부실 기회도 없겠다. 아이고. Oh my god! 이럴 수가. 일렉트라 개사기. 일렉트라 이래서 좋다니까. 공중에서도 점프가 가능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한 번 더 살아남아 버리는. Wow my god. 오, 오피 오피 오. 오, 낙뎀 입을 뻔. 오, 오, 야, 일렉트라 겁나 재밌는데? <laughs> 어떻게 혼자 껴죽었어. 오케이, 잘 가고, GG. 오케이, 럭블로 왔습니다. 와, 일렉트라, 여기도 일렉트라. 아, 뭐야, 일렉트라 다들 많이 쓰네. 뭐야, 나만 쓰는 줄 알았잖아. 뭐야, 다들 몰래몰래 쓰고 있었네. 야, 광부, 그렇지, 광부 일렉트라. 야, 우리 광부가 얼마나 좋은데. 솔직히 광부를 이길 수 있는 자원 키트는 없다. 여기 왠지 뺏길 것 같으니까. 오? 뭐야, 시작부터 아처석궁?
호이자. 아니 이러면 또 말이 달라지는데? 뭐야. 무슨 일이야. 이거 유튜브 각을 또 뽑으라고 이렇게 주시는 건가? 야, 이러면 내가 다이아를 먹을 이유가 없지. 바로 난 중앙으로 달려버려. 화살 16발이면 충분해. 여기서 되나? 오! 오! 37 데미지, 37 데미지. 아, 저 잡고 싶은데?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아따가. 뒤에서도 오네. 오케이, 잘 가고. 와, 이렇게 많이 싸웠는데도 6발이나 남았네? 에이. <laughs> 뭐야, 한 방에 떨어졌어. 어떡해. 어우, 철갑 입으면 어쩔 건데. 안녕? 안녕? 한 방 버티고 때리기. 어떡해, 죽겠다. 진짜 죽겠는데? 야, 잠깐, 레블 친구 잠깐만. 레블 친구 잠깐만. 우리 말로 해요. 야, 잘 가고. 야, 쟤 레블, 쟤 레블 있던 애잖아. 나이스. 나이스, 레블 가지고 있던 애 복수했다. 나이스. 얘는 뭐야. 잠깐만. 뭐야, 애들이 왜 자꾸 죽어줘? 아따가. 얘 한번 죽여볼까? 철갑반데? 저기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laughs> 왜, 애들 왜 철갑 입고 저희 얘들아. 아니, 여기 얼마나 뉴비 친구들밖에 안 모여있는 거야. 실례합니다. 이거 좀 먹을게요. 아니, 내가 먹겠다니까? 왜 너가 오는 거야? 내가 먹을 거야. <laughs> 오, 글라이더 잘 가. <laughs> 오케이, 잘 가라. 난 이거나 좀, 나이스 대포. 이거 가지고 도망가야겠다. 낙댐 씹어주기.
안녕? 친구 안녕. 여기서 뭐해? <laughs> 친구야 괜찮아? 친구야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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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애들 왜 다 떨어지냐? 아, 이래서 럭블이 재밌다니까. 애들이 순수해. 순수 그 자체. <laughs> 친구야 뭘 이렇게 열심히 조종하고 있어. 오, 안녕하세요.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